네, 안녕하세요. SM입니다. 오늘은 5월 견적입니다. 6월이죠. 6월 견적입니다. 오늘은 이제 선거 날인데 다들 선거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6월 1일 기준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견적은 초가성비입니다. 이제 성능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1번 옵션을 타협할 겁니까? <laughs> 해야 합니다. <laughs> 해야 합니다. 두 번. 그리고 FHD 모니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네, 이거 기준을 충족하시면 됩니다. FHD는 1920 곱하기 1080입니다. 기본적으로 QHD나 4K를 쓰시지 않으면 무조건 이걸 쓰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이거는 이제 고성능 게임 기준입니다. 게임 기준. 그 전 게임은 옵션 타협 안 하고 풀옵션으로도 가능한 거고요. 이제 고성능 게임 같은 경우에 배그나 로아 이런 거는 완전 풀옵션은 힘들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옵션을 타협해야 됩니다. 그리고 100만원 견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100만원 견적이면 매우 싼 거거든요, 현재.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가격 하락인데, 솔직히 말해서 하락하고 있는 중. 근데 하락은 크게 안 함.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4000번대, 이제 라이젠 5라고 해야 되나? 라이젠 6000번대, 그리고 인텔 13세대, 하반기, 완전 후반기에 나옵니다. 후반기, 하반기도 아니야. 후반기에 나옵니다. 11월이나 그쯤 나올 거기 때문에 아직 6개월 정도 남긴 했어요. 네, 그것도 참고를 하셔야 하고, 마지막으로 6월 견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네, 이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이 정도만 하고 딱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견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딱 한번 이제 다나와 들어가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다나와 들어가서 항상 맞추는 이유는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여기 제품이 다 있어요. 살 수 없는 제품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할 이제 CPU는 뭐냐면 12100F입니다. 12100F 4코어 8스레드예요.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15,000, 옛날에는 이제 지금은 현재 6코어 12스레드를 많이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5600X랑 12400F 이런 거 많이 씁니다. 가격이 이 정도 납니다. 아, 맞아. 이거 알려드렸다. 그리고 4번 고성능 게임을 할 거면 그러니까 위에 성능보다 좋은 걸 하려면 5월 견적 보시면 된다.
5월 견적 보시면 돼요. 달라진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 초가성비를 뽑기 때문에 더 좋은 걸 하시면 5월 견적 보시면 돼요. 똑같습니다. 아직 가격 차이도 별로 안 나더라고요. 다시 해보니까. 그래서 옵션을 타협하고 뭐 이런 거 100만원대 견적을 하려면 초가성비를 하려면 6월 견적 이걸 보시면 되고, 그래서 보시면 5600X랑 12400F는 6코어 12thread입니다. 하지만 12100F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4코어 8thread고 성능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완전 고성능 게임의 한계가 있지만 그 전 게임은 한계가 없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그리고 쿨러는 솔직히 말해서 12100F는 쿨러를 안 사도 됩니다. 기본 쿨러가 괜찮아요. 충분히 괜찮기 때문에 굳이 안 사도 되고, 나는 무조건 쿨러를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 팔라딘 하나 추천해 드립니다. 이 공랭 가성비 중에 현재 최고봉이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 추천해 드리고, 저는 안 사요. 어차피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보면 이제 CPU 소켓은 1700이기 때문에 1700에다가 여기 인텔 H610이라고 있습니다. H610 고르면 쭉 제품 나오는데 여기 ASUS PRIME H610M KD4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이 현재 가성비 최고 제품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뭐 아수스가 좀 하위 메인보드를 엄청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원부가 총 8개에다가 여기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램 어차피 2개 낄 거니까 딱딱 맞고 여기 SSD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켓도 다 있고 이제 M.2도 4.3.0 곱하기 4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이 제품 추천해 드리고, 여기서 이제 메모리 들어가시면 삼성전자 3208기가 2개 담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똑같이 제일 가성비 좋고 성능 괜찮은 3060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3060 제품 중에서도 이엠텍 이 제품을 추천해 드려요. 에이수스 KO 이거 사려고 했더니 얘는 조금 뭔가 든 게 많은지 최소 파워가 650W더라고요. 650W면 파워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저는 57만원짜리 이거 이엠텍 듀얼 스톰엑스 듀얼이나 뭐 아니면 이거 아수스 듀얼 지포스 이거나 뭐 갤럭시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가격 싼 거 고르시면 돼요. 이거 빼고 얘는 좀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면 성능을 보면 이렇게 3060은 제가 알기로는 뭐 크게 차이 없이 다 성능이 괜찮다고 해서 쭉 내리다 보면 여기 성능이 나옵니다. 여기 맨 아래 권장 파워가 있습니다. 여기 권장 파워 어딨지? 여기 있다. 정격 파워 550W 이상 일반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650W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잘 보고 사시면 되고, 어떤 걸 사셔도 됩니다. 뭐 싼 거 사면 이거 사도 돼요. MS 이거 프린 프로저 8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원하시는 거 사시면, 디자인 보고 원하시는 거 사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SSD는 뭐 살 거냐? 가성비 중에 제일 좋은 이제 Western Digital의 SN 570, 아 570 맞죠? 570에 이거 64,000원짜리 500기가. 그래서 나는 용량이 더 필요하시다 하면 1테라 사시면 되고, 용량이 아니다 싶으면 640, 500W짜리 사면 됩니다. 여기 보면 PCI 3.0 곱하기 4, 아까 딱 이거 메인보드에서 지원하는 거랑 딱 맞죠? 그래서 이 제품이랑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쿨러가 많이 달려있는 게 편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쿨링 팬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앱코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앱코의 G30 뭐 홍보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제품도 있고, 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달려있는 제품이고, 뭐 이런 제품도 괜찮고, 뭐 아이고즈 뭐였더라? 뭐 이거 카이사 이거는 4개 달려서 별로고요. 그냥 6개 달린 거 사시면 돼. M60 이것도 괜찮고, 그리고 나서 이거 왜 6개 달린 거 사냐고 하면, 이제 이런 컴퓨터를 처음 사시는 분들은 조립보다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조립비를 낼 거면 솔직히 말해서 쿨러를 더 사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팬 6개, 쿨링 팬 총 6개라고 달려있는 거 사시면 됩니다. 아까 봤던 아이고즈 제품이 없네. 아까 봤는데 뭐 하여튼 여기 보시다 보면 팬 6개 달려있는 게 있어요. 가끔 보면 그 중에서 이 케이스는 꼭 사야 돼 라는 생각이 들거나 이 케이스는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을 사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뭐 이런 것도 괜찮죠. 아이고즈 해치6. 네, 이런 제품도 괜찮습니다. 가격도 싸고 디자인도 이쁘고, 어차피 별게 든 게 없어갖고 조립이 매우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하나 사신다고 치고, 파워 들어가서 보면 파워에서는 600W짜리 이거 마이크로닉스 Classic II 풀체인지 600W짜리 하나 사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쭉 하면 얼마냐? 그죠. 딱 되면 104만원입니다. 104만원. 근데 여기서 이제 104만원인데, 이제 104만원이 나오는데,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컴퓨터 조립 뭐 조립해주는 사이트 들어가서 하면 좀 더 쌉니다. 100만원까지. 그리고 플러스 조립비. 네, 조립비 한 29,000원에서 한 35,000원까지, 한 25,000원에서 35,000원 정도 해요. 그래서 이것까지 해서 100만원이면 제가 보기엔 조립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00만원 초가성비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돈 버시는 분들보다는 이제 학생 추천하는 사람, 학생, 대학생, 뭐 고등학생, 학생들 등등 학생, 그러니까 초가성비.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컴퓨터를 사주고 싶은데 조금 가성비를 너무 따지고 싶으시면 이런 거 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취준생. 아, 난 게임 플러스 취업 준비를 같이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런 거 사시면 돼요. 뭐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어요. 너무 좋은 거 사면 게임만 하니까 적당히 좋은 거 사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리고 선물용. 예, 생색내기 좋습니다. 예, 나쁘지 않아요. 성능이 막 후지지도 않고 엄청 후지지도 않고 엄청 좋지도 않아요. 딱 적당한 선물용 100만원 전에. <laughs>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영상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거나 물어보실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뭐 좋아요랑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